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 소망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풍성한 삶으로 이끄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면 우리가 상상하고 우리가 스스로 하는 것보다 훨씬 크게, 아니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으로 엄청난 삶, 정말로 영광스러운 삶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따르는, 그래서 하나님 영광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 온전히 드러나는 그런 귀한 인생과 그런 삶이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육 편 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계속 이 구약에 있는 특별히 출애굽 사역, 어, 출애굽에 있는 그, 어, 기록들, 그 역사를, 어, 시편의 저자는 노래로, 어, 만든 것입니다. 어, 그 중에서 이러한 말씀이 눈에 띄입니다. 오늘 본문에, 어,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시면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참 사람이라는 것이 하나님 믿지 않고 자기의 죄악 가운데서 계속 집중해서 나가면 최선을 다하고 잘하려고 하는데 그 수준이 너무 낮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을 버리고 송아지를 만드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기는 그 모습이 자기 딴에는, 자기들 딴에는 최선을 다하는, 잘한다고 한 것인데 보면 자신의 영광과 수준이, 어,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수준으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우상을 만드는 자는 그 우상과 같은 수준으로 떨어지는, 그건 무엇입니까? 예배 원리인데요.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의 수준이 하나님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된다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준을 그렇게 격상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엎드리면, 가장 몸을 낮추면 아주 낮아지는데 그 낮아지는 자리의 높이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좌 앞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의 원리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섬기고 따르면 굉장히 높아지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로 처절하게 낮게 된다는 것이죠. 돈으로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고 인기와 권력으로 높아지려고 하고 힘과 걸, 힘으로 높아지려고 하고, 즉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어, 높아지려고 하고 교만해지기 시작하면 높아지고 높아지는 꼭대기 올라온 것 같은데 결국 어딥니까? 가장 낮은 곳으로 처절하게 떨어지는 원리와 이치입니다.
금송아지 만들고 자기의 그 당시에 이 출애굽 때요, 자기들을 이끈 존재가 이 존재다라고 했을 때 정말로 어, 영적인 수준이 정말 낮은, 아니 아예 그 더럽고 추악한 모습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것으로 전락하는 것을 오늘 시편 저자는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꿨도다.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살기 원하십니까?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정하십시오. 하나님만 예배하기로 결정하십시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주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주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십시오. 하나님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은 잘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을 칭찬하고 경배, 자신의 삶을, 몸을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가는 것. 그러면 가장 아름답고 최고의 수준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인생에 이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풍성한 삶이, 여러분의 영광이 하나님 수준으로 높아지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귀한 은혜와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과 오늘 귀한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는 자랑스럽고 존귀하게 됩니다. 칭찬과 명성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 귀한 하루가 될지어다.